얼마 전에 덴스에서 스티커를 샀는데 드디어 배송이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덴스 스티커가 가격대가 좀 있어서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텐바이텐에서 스마트 링? 그 핸드폰 케이스 뒤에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새로 사야 돼서 그거 사는 김에 그 3만원 이상 하면은 포인트 쓸 수 있으니까 <laughs> 그 김에 샀어요. 얘는 뭐지? 그냥 설명서 같은 거고, 짜잔! 3개를 샀는데 2개는 똑같은 거고 이거는 다른 거? 그래서 이렇게 두 디자인을 샀습니다. 얘네는 빈티지 스티커 테디베어 버전 3랑 버전 4 이렇게 샀고요. 일단 버전 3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여기 주머니, 택 이런 게 있고 안에 스티커가 들어가 있죠. 이런 곰돌이, 주문받는 곰돌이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Nice to meet you 이렇게 하고 있고, 얘네는 커피 마시는 곰돌인데 얘는 삼선 슬리퍼 신고 있어요. 아, 귀여워. 그리고 엄지 이렇게 하고 있는 얘네도 있고, 얘도 너무 귀여웠어요. 얘는 매니저라고 쓰여 있는데 되게 열심히 일하는 것 같고 <laughs> 귀여워서 얘도 있고, 이렇게 셋이서 어깨동무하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너무 귀여워서 똑같은 거를 하나 더 샀고요. 얘가 버전 3이고 얘가 이제 버전 4인데 얘는 빈티지한 느낌이 좀 더 살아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나는 스케이트보드 같은 거 이렇게 타고 있는? 제가 90년대 말에 인터넷 상황이 어땠는지 저는 그 당시에 4살, 5살 이 정도밖에 안 됐을 때라서 잘은 모르지만 어쩐지 그때를 좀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이에요. 컴퓨터 하고 있는 애들이 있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저는 이런 체크 무늬가 곰돌이랑 묘하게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색색깔의 마치 음료수병 같이 생긴 <laughs> 그런 핸드폰을 들고 있는 곰돌이들. 그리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Welcome to the new world 하고 있는 곰돌이들, 노트북 하고 있는 이거 이렇게 칼라 세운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아, 귀여워. 이 체크무늬 스커트도 너무 귀엽고 이 위에 뷔스티에라고 하죠. 그거 입는 것도 그렇고 초커도 하고 있어. <laughs> 아, 진짜 귀여워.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저는 덴스의 이 테디베어 캐릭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테디베어는 웬만하면 다 좋아하기는 하는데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수요일에 발표가 하나 있어요. 제가 종강을 다 한 게 아니거든요. 수요일 강의 한 번을 더 나가야 되는데 그 발표가 제 논문에 관해서 예비 발표 수준으로 발표문 같은 거? 그런 거를 작성을 하고 가서 이제 읽어야 되는데 문제는 제가 아직 논문 주제를 확실하게 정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소재는 대충 정했어요. 뭐에 관해서 쓰고 싶다라는 그 소재는 잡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하는지, 그리고 대상 작가를 누구를 잡아야 하는지, 대상 작품을 뭐로 잡아야 하는지 이 세 가지를 아직 구체적으로 정한 게 아닌데 방학 동안 더 많이 읽어보고 책들을 많이 찾아서 다음 학기 때 교수님이랑 세부적인 거를 같이 논의를 해서 잡고 다음 학기 예비 발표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아무것도 정해진 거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써가야 된다는 게 그 강의가 박사과정 강의라서 대부분이 다 본인의 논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구체적인 계획이나 그런 게 있고 혹은 이런 경험이 많아서 능숙하게 하시는 분들인데 그 사이에서 제가 <laughs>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있다는 게 참 그렇긴 한데 A4 용지 한 4장 정도? 그 정도 써가야 하는데 이거 3장이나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이게 논문 주제에 관해서 제가 어떤 작가님들의 작품을 대상으로 어떤 주제로 쓸지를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더 좋겠지만 그거에 관해서는 얘기를 안 하려고 합니다. 그냥 논문을 써야 한다, 준비하고 있다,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 손 모양 보이시죠? 갈피를 못 잡고 숫자 8자만 지금 <laughs> 반복해서 그리고 있는 이 손 모양. 지금 상태입니다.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Kiss me now, I know you fool me again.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